자, 그러면 수업 시작할까요?
네.
네.
네, 수업 시작,
좋아요.
네.
어, 수업 시작할게요.
네.
네. 음, 자, 우리가 지금 연구 설계의 타당성 부분을 배웠는데, 이 연구 설계의 타당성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연구 결과를 산출한다 하더라도 이게 완전히 백 퍼센트 절대적인 결과이다, 절대적인 진리이다, 사실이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대답 많이 하는
어, 그건,
아니요.
친구들은 어, 왜, 음, 교수님 왜 아니라고
그건 아닌데요.
아니요.
말씀드렸어요? 절대적인 진리다, 절대적인 결과이다, 이거대로 그대로 따라야 된다라고, 네, 강력하게 백 퍼센트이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 실험이나 조사 내에 있는 변수가 뭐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자, 우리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사회복지 학문, 저 큰 틀 안에서 인문사회, 사회과학의 틀 안에서 연구 실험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공계 쪽에서 하는 자연과학과는 상당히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쵸?
네, 그렇죠.
네, 자연과학에서는 예를 들어 화학 실험을 한다고 쳤을 때 A라는 성분과 B라는 성분을 섞었을 때 네, 반드시 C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실험의 조작이나 다른 여러 가지 변수들이 개입됐다. 예를 들면 제약회사이다. 그럼 C라는 약품이 만들 때마다 달라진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큰일 나겠죠. 그래서 네, 이 사람들은 뭐 쥐라든지 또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에 몇 년간의 그 결과를 거쳐서 뭐 유해하다 또는 이 약성분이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이 실험에서의 오차를 인정해서는 안 돼요. 여러 가지 다양한 변수들이 개입되는 거, 실험의 오차, 실험의 실수 이런 것들을 절대로 인정해서는 안 되는 분야가 자연과학입니다. 그래서 자연과학에서는요, 공식, 법칙이 딱 떨어지죠. 근데 우리 사회과학에서는 그렇게 자연과학처럼 딱 실험의 설계가 A, B 더하기해서 C 나오는 이런 결과들을 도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거는 왜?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변수들이기 때문에. 네. 그런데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이렇게 자연과학처럼 뭔가 네, 실험 상황, 세팅 상황에서 이런 연구들을 해야 될까요?
음, 잠시만.
교수님, 백 퍼센트 정확하지도 않고 절대적인 진리도 아닌데 왜 이렇게 사회과학 쪽에, 사회복지 쪽에 많은 연구물들이 계속 쏟아져야 되고 음, 국가에서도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다양한 실험 또는 뭐 설문조사, 뭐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간이 살아가는 이런 패턴, 경향성, 그다음에 뭐 A가 B에 영향을 미치더라, 인과관계, 그다음에 내가 뭘 잘하려면은 어떤 어떤 변인들이 영향을 미치더라, 이런 것들을 우리는 왜 많은 실험과 많은 조사, 이런 연구들을 해야 할까요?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뭐라고?
삶의 질의 향상을 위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방금 친구가 얘기했던 건 포괄적입니다. 우리가 뭔가 사회과학에서의 데이터, 이러한 결과들을 많이 알수록, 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뭡니까? 뭐 좋은 프로그램이 우리의 환자들이나 뭐 사회복지사들이나 보육교사에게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많은 이런 데이터를 확보해서 결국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많이 획득하기 위해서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약간 공신력이 있다. 그냥 뭐 옆에 친구가 해봤더니 그렇더라. 이런 사례를 믿겠습니까? 아니면 뭐 몇백 명의 대상으로 서베이 조사를 했습니다. 여기서 나왔던 연구 결과 이렇습니다라고 하는 그래도 사회과학의 범위에서 연구로 실험이 돼서 증명된 이 결과를 여러분이 믿겠습니까? 옆집 친구가 한번 해봤어. 이 케, 케이스를 믿겠습니까? 아니면 연구 결과 데이터를 믿겠습니까?
연구 결과요.
연구 결과 데이터요.
네, 그나마 신뢰성, 타당성을 확보한 이 데이터의 결과를 우리는 믿고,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하니까 나한테도 적용했었을 때 그럴 것이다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바로 그게 오늘 배우게 된 연구 결과의 타당성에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뭐 A가 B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연구 결과를 들었을 때 백 퍼센트 그렇다고 절대적인 진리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대부분의 그럴 것이다, 확률상 높을 것이다 라는 거를 믿고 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최대한 이렇게 확률이 높을수록 좋겠죠. 맞니 아니니? 백 명 중에
네, 그렇죠.
맞아요.
구십구 퍼센트가 그렇습니다.
맞아요.
일, 한두 명 정도는 아닐 수도 있어요. 라는 거를 우리는 최대한 연구 설계를 할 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학문이고 이러한 조사, 연구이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변수들이 당연히 개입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내적 타당성을 높이는 네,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 많이 되는 게 아무리 내가 통제를 한다 하더라도 통제를 안, 못할 수밖에 없는 사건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고 인정을 하고 실험 조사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지금 피피티에 보이는 무엇이 개입된다는 거죠?
외부.
외부요.
어, 내가 어떤 실험을 하는데, 네, 내가 예상치 않았던, 내가 어떻게 통제가 불가능한 외부의 우연한 사건들이 계속 내 실험에 방해를 한다는 거예요.
외부 사건.
자, 만약 외부 사건들에 대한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나는 A에서 B에 미치는 영향을 보고 싶은데 나머지 사건들이 너무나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이런 사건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clears throat> 그 타, 타당성이나 그런 게 떨어지겠죠?
음, 네.
어, 타당성도 떨어지고 이런 마-, 많은 변수들을 내가 통제하지 못한 상태에서 막 실험이 들어가요. 그러면 진짜로 보고자 하는 A가 영향을 미쳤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음.
그래서 네, 결국에는 결과가 잘 나왔다 하더라도 이 결과를 사람들이 믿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다라는 것이 타당성이
아니요, 못 믿겠죠.
아니요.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오케이. 많은 사람들이 그럴 것이다라고 인정하는 이 타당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사나 연구를 이제 시작한다 그러면은, 어, 내가 예상치 못한 이런 다양한 변수나 외부의 사건이나, 어, 내가 통제를 이렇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개입되는 이런 사건들이 없을까?
음.
최대한 이런 것들을 통제를 하고 실험을 하셔야 된다는 거. 친구들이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러한 연구 결과의 내적 타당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잠깐만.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외부에서 계속 계속 개입되는 사건 말고도 또 영향을 미치는 게 있습니다. 두 번째, 뭐라고 되어 있나요?
시간적 경과 또는 성숙 효과.
음.
어, 이거 설명을 했죠, 교수님 영상에서.
음.
이게 뭐예요? 자, 교수님이 그래서 제대로 된 내적 타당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연구기간을 너무 많이 길게 하면 좋다고 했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길게 할수록 내적 타당성이 떨어진다고 했습니까?
오히려 너무 길게 하면 내- 떨어진다고
떨어진다고.
어, 그 이유는 바로 이 번.
하셨습니다.
설명할 수 있는 친구. 시간이 계속 계속 걸-, 길어질수록 어떤 것들이 생겨요?
변수요?
음, 예를 들자면 아동을 대상으로, 특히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다고 했었을 때, 어, 성인인 사십 대인 교수님이 뭐 일 년 전후가 달라지겠니?
아, 맞다.
초등학, 아, 잠깐만, 어, 중학교 일 학년 애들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엄청나게 달라지죠?
네.
네, 그렇죠.
교수님이 사십 살, 사십일 세, 사십삼에 뭐 많은 변화가 있을까?
아니요.
어, 맞습니다.
아니요.
그래서 특히나 어떤 특정한 연령을 대상으로 했었을 때는 이 시간적인 성숙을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왜냐? 중학교 일 학년과 중학교 삼 학년은 엄청나게 삼 년의 차이지만은, 네, 여기서 말한 것처럼 시간의 경과함에 따라서 자연적으로 내가 어떤 비타민을 먹이지 않아도, 어떤 프로그램을 개입하지 않아도 얘들은 중학교 일 학년 삼 년까지는 엄청나게 다양한 성숙의 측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좀 어린 아동들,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네, 급성장하는 이런 친구들을 대상으로 할 때는 너무나 긴 시간을 주면은 오히려 내 연구 결과가 비판을 받습니다. 한 예로 예를 들자면은 우리 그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의 뭐 학습 준비도를 높이기 위해서 내가 이제 방과후 프로그램을 엄청나 괜찮은 프로그램 만들었어요. 이 프로그램 효과를 보고 싶겠죠?
과연 내가 만든 이 방과 후 네, 학습 준비도를 높이는 프로그램이 A 집단의 중학교 일 학년 대상들에게 학습 준비도를 높이는 엄청나게 괜찮은 프로그램이야 만들었는데 그냥 내 혼자 좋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실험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A 집단으로 그러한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을 스무 명을 모았어요. 자, 그렇게 해서 내 프로그램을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이제 한다는 얘기야. 성숙도를 높이는, 학습 준비도를 높이는. 했더니 어, 저기 A 연구자는 삼 개월 정도 기간을 했어요. 삼 개월 동안에 비타민 먹이듯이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그램 실시하기 전에 이 중학교 일 학년들 학습 준비도를 체크를 할 거고요. 삼 개월이 끝났어요. 프로그램 이제 영양을 먹였던 게 끝났어요. 그럼 삼 개월 이후에 두 번째 이제 검사를 하겠죠. 그럼 이제 사전 사후에서 네, 내 프로그램 효과가 있다 그러면 학습 준비도가 낮은 단계에서 높은 단계로 이렇게 상승했겠지. 삼 개월 걸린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내 프로그램 너무너무 좋아요. 네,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은 좀 아닌 것 같아서 뭐 한 달에 한 번씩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다 돌리는데 시간이 이 년 걸렸어. 실험 결과 마찬가지로 어? 삼 개월 했었을 때 A 연구자보다 내 연구 결과가 더 높은 거야. 그래서 네, 일 년 전에 측정했었던 거와 이제 이 년 뒤에 측정했었던 학습 준비도가 이렇게 높아진 거예요. 자, 이렇게 두 명 다 연구 결과를 발표합니다. 여러분이 연구 결과를 딱 들었을 때 누구의 학습 준비도 프로그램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까요? A 케이스야, B 케이스야?
B 케이스.
음, 그렇게 생각, B 케이스? 이 년 걸려 학습 준비도를 높인 케이스?
A 아니에요? A요.
아니면 삼 개월 걸려서 학습 준비도를 높인 케이스? 어떤 케이스가 연구 결과에서 어, 이 프로그램 정말 효과가 있다라고 여러분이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일 년이요.
A요.
A 케이스요.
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A 케이스요.
정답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A라고 생각한 친구들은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나이대에 맞게.
짧은 기간 안에 효과가 있어서요.
응?
짧은 기간 안에 효과가 있어서.
어, 그렇지. 또 다른 말로 해서.
그 너무 긴 기간으로 하면 그, 그 변화가 그 기간 안에 계속되니까 오히려 타당성, 그 연구 타당성이나 그런 게 떨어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어, 지금 다른 주제도 다뤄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많은 친구들의 생각을 듣고 싶지만은 어느 정도 여러분이 이해하는 것 같아서 교수님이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방금 이제 친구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년에 걸쳐서 실험을 했습니다. 이러면 자, 사람들이 비판을 할 요지가 많다는 얘기야. 왜? 네 프로그램도 좋지만 아이들이 이 년 동안에 학습 준비도가 자연스럽게 발달을 했었을 거야. 성숙했을 거야. 아니면 다른 네, 그 뭐지? 그 뭐 한 달에 한 번씩 갔죠? 그러면 굳이 이 프로그램 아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아이들의 학습 준비도 높아졌을 것이야 라고 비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비실험 설계는 내적 타당성이 떨어집니다. 자, 반대로 A의 실험 설계는 삼 개월 안에 어떻게든 일주일에 한 번씩 이 프로그램 비타민을 막 먹였죠. 그쵸? 삼 개월 동안에 중학생들이 자연스럽게 학습 준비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B 케이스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어? 삼 개월 안에 이렇게 학습 준비가 높아졌다면 이 프로그램 효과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겠네라는 내적 타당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 넘어갈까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사 연구나 실험을 할 때 너무 긴 시간은 네 프로그램이 좋은 게 아니라 아이들이 당연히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어, 이 뭐 발달이라든지 여러 가지 인지, 정서가 높아졌을 것이야 라고 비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긴 시간을 주시는 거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
네.
그 다음 세 번째 넘어갈게요. 세 번째는 검사 효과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검사 도구가 많이 없어서 흔히들 이런 그 오류를 많이 범하긴 합니다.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두 번 이상의 검사를 실시하는 조사 연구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자, 예를 들자면 뭐 삼 개월 동안 실험을 했다고 칩시다. 아까처럼 중학교 일 학년 대상으로 내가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학습 준비도 똑같은 검사 도구를 삼 개월 전에 하고 삼 개월 후에 합니다. 검사 도구가 같죠? 많이 다르니? 그래서 프로그램
같아요.
타요.
효과도 있겠지.
네.
어, 프로그램 효과도 있겠지만은 검사 결과가 일 차 측정보다 이 차 측정이 훨씬 높게 나왔어.
맞아요.
또 어떤 비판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거야. 내가 중간고사 시험 문제를 객관식으로 뭐 스무 문제를 냈어요. 맞죠? 그런데 제시를 치는 친구들에게 똑같은 시험 문제를 냅니까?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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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렇지. 먼저 썼던 친구들이 막 교수님한테 뭐라 하잖아.
달라요.
교수님 당연히 두 번 치는데 더 잘하죠. 바로 이거예요. 검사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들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실험 결과를 보셔야 된다라는 거. 왜? 짧은 시간에는 우리가 기억의 효과가 있다는 얘기예요. 시험 문제를 아무래도 예상 문제를 풀어본 친구가, 맞죠? 예상 문제를 접하지 못한 친구보다는 훨씬 더 잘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게 바로 검사 효과입니다. 그래서 어떤 연구 결과물이나 조사하는 방법들을 여러분이 이제 많은 데이터를 보게 될 건데 읽었을 때 어? 야, 똑같은 실험을 삼 개월 안에 일 개월 안에 두 번 했었으면 당연히 두 번째 하는 결과가 높지. 네 프로그램 효과가 있는 건 아니야 라는 비판을 받기 때문에 이것 또한 내적 타당도를 떨어뜨리는 원인이 된다는 얘기예요. 됐나요? 음. 그래서 교수님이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그 검사 도구를 만드시는 학자들이 이러한 검사 효과 때문에 주로 어떻게 만드냐면요.
네.
어, 유사한 검사 도구를 만들어서 A 검사 도구와 B 검사 도구가 상당히 일치한다. A로 테스트를 해도 B를 테스트를 해도 유사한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를 증명을 해서 네, 실험을 들어가셨을 때 일 차 때는 A 검사 도구를 쓰고 B 때는 A랑 비슷하지만 문항이나 약간의 이런 것들이 좀 다른 B를 테스트를 해서 검사 도구를 많이 만들어요. 근데 이걸 만드는 게 상당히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미국의 그 뭐 창의성 검사 테스트라든지 토란스 유명한 학자들은 이러한 검사 효과에서 비판을 받는 것을 배제하고자 똑같은 측정인데 네, 시험의 문항이 다른 A 문항과 B 문항의 검사 도구를 만들어서 이런 검사의 효과를 또 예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넘어가.
교수님, 저 아직 못 들어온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튕겨가지고 다시 못 들어온다는 애들이 좀 있어서.
네? 어, 잠깐만, 네 명, 어, 다시 들어오게 할게.
네.
수락했어. 자, 사십일 명, 어, 들어왔죠? 계속 듣고 지금 들어온 친구들은 앞에 부분은 다시 그 녹화 영상 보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검사 효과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도구의 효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 그 검사의 효과랑 똑같은 것처럼 도구의 효과는 사전사후의 검사를 각각 다른 걸로 실시했을 때 발생하는 효과예요. 자, 왜? 아까처럼 똑같은 검사를 두 번 하니까 당연히 높아지잖아 라고 해서 어떤 실험 연구자들은 이런 도구를 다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전, 사후 검사를 각각 다른 걸로 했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음,
검사 효과를 두려워해서 아이큐 테스트를 하는데 A는 예를 들자면 A 검, 저 연구자가 만든 아이큐 테스트를 하고요. 저기 삼 개월 이후에는 B 학자가 만든 아이큐 테스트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비판할 수 있니?
음,
검사 도구가 다른 거야. 일 차 때랑 이 차 때랑. 그럼 일 차 때 아이들이 이제 평, 평균 아이큐 테스트가 뭐 백, 백이 나왔어요. 근데 B 검사 도구를 했더니 뭐 프로그램을 좋은 걸 썼어. 그랬더니 아이큐 평균이 백삼십이 나왔어. 삼 개월 만에. 그럼 여러분들이 그냥 아, 그 이 연구자의 프로그램이 상당히 좋다. 아이들의 아이큐를 삼십 퍼센트, 삼십 점이나 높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검사 도구가 다른데?
아니요.
음, 그
아니요.
아니요.
이유는?
그건 아니죠.
음, 그게 바로 도구의 효과예요. 자, 이렇게 해서 사전사후의 아이큐 검사 결과가 차이를 보였다고 하, 했었을 때 과연 검사 도구, 검사, 검사 방법에서의 차이인지 아니면 진짜로 내 프로그램이 좋아서 아이들의 아이큐를 삼십 점이나 높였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의문을 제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도구의 선정에서도 굉장히 신중을 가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자면 이거를 막는 방법, 이거는 아무한테도 안 알려줄 거야. 내 제자들한테만 알려줄 거야. 이 도구의 효과를 막는 방법은 또 뭐 있을까요?
음,
외국에서 썼던 방법은
같은 도구를 쓸 수 있게 하는 거요?
뭐라고?
그러니까 도구를 달리하지 않고 똑같은 걸 계속 유지하려 하는 것이요?
똑같은 거를 한다 그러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또 뭡니까? 검사 효과가 더 나타날 수 있잖아. 그래서 상당히 어렵죠. 어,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외국에서 썼던 방법 중에 교수님 공부하다가 어, 이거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온 방법이 있습니다.
어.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스무 명의 아이를 대상으로 내가 실험을 하잖아요. 그럼 열 명은 A 검사 도구를 쓰는 거야. 일 차 때. 나머지 열 명은 B 검사 도구를 쓰는 거야. 그 다음에 나중에 삼 개월이 지났어요. 그럼 반대로 해야 되겠지. 맞나요?
네, 그렇죠.
해야 되겠지. 어, 그러면, 어, 그럼 나머지, 그러니까 여기 A 그룹 여기에다가는 B 검사 도구로 쓰고, 반대로, 야, 나, 나머지 열 명에게는 A 검사 도구로 씁니다.
그건.
그럼 어쨌든 뭡니까? 얘네들의 평균, 얘네들의 평균 했었을 때도 올라갔다고 한다면은 어때요? 그나마, 아, 물론 뭡니까? 이게 백 퍼센트 완벽한 방법은 아니지만은 다른 검사 도구로 썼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내적 타당성을 높일 가능성이 있겠죠. 이해했나요?
네.
음, 그러니까 크로스 체크를 해서 어, 그러니까 이렇게 무작위로 추출해서 열 명, 열 명을 다른 검사 도구로 썼는데 또다시 얘네들이 크로스해서 삼 개월 뒤에 했더니 삼십 점이나 높아졌어. 평균이 높아졌어. 모든 아이들의 대부분 평균이. 그렇다고 한다는 것은 이것은 검사 도구의 차이가 아니라 내 프로그램 효과가 있는 거야 라고.